안녕하세요. 나빌레라입니다. 아이고, 저희 <laughs> 아이스크림이 이게 삼두가 있었어요. 제가 죽였어요. 그래서 급한 대로 뽑고 얘만 남았거든요. 뽑히긴 금방 뽑혀요. 우후. 왜 죽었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거 보여줘야겠다. 제가 보여주기로 했잖아요. 이 화분이 무슨 화분일까요? 옆으로 갈래? 다친다. 아, 너무 더러우니까 화분을 영접하는 기본 자세가 안 되어 있네. 자, 이거 어디 화분일까요? 아시는 분 계실까? 없겠지? 당연히 없지. 당연히 없어요. 왜 없냐? 나빌레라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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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만든 화분이에요. 제가 만든 거예요. 옛날에 제가 도자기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옛날에 만든 거예요. 1년, 2년, 3년 동안. 제 딸이 만든 것도 있어요. 제 딸이 만든 건 좀 엉성한데 여기 다육이가 담겨 있어요. 막 큰 거예요. 근데 얘가 제가 만든 게 맞는데 벌써 애를 세 번째 죽였거든요, 얘가. <laughs> 아, 왜 죽이냐고. 얘 좀 물로 좀 씻어 갖고 올게요. 왜 죽이지? 내가 정성 들여서, 어? 이거 시 싸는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세지 않아요. 이게 뭔 방송인가 하겠다. 내 화분, 나름 아끼는 화분이에요. 그래서 쟤는 좀 말리고 너는 좀 여기 가 있어. 아이스크림 너 혼자 잘 살아봐야겠다. 잠깐만. 손을 좀 말려야 되는데. 토시로 좀 닦자.
아이스크림이 되게 이쁘거든요. 얘 말고 또 있어, 아이스크림이. 근데 얘 왜 죽었지? 아씨, 죽은지도 몰랐어요. 아! 겨울에 여기 저기 뭐지? 문이 <clears throat> 잘 안 닫혀 있어갖고 냉해 입었어요, 냉해. 그래갖고 밑에 물 줄줄 흐르는 거예요. 근데 살리면 살릴 수는 있었을 텐데 제가 확 뽑아버렸어요. 꼴 보기 싫어갖고. 살리면 살리지. 한 2년 있다가 애들 다 하엽될 것 같은데. 우와, 이거 좀 웃잖아 보여. 저쪽이 너무 애들이 응지진데다 냅둬갖고 애들이. 아이스크림이 얼마나 이쁜데. 덕분에 너는 독방이다. 독방이 나쁜 게 아니야. 좋은 거야. 여기서 살아남아. 그럼 내 나중에 결혼도 시켜주고. 너 여자니 남자니? 아, 남자야? 남자면 여친 소개해줄게. 이쁜 애로. 꽃핀 애로. 어때? 그치? 좋을 것 같지? 이거 곰돌이 내 거 맞네. 내가 죽였어요. 곰돌이는 잘못이 없습니다. 다음은 또 뭐를 준비해 놨을까요? 아유, 왜? 문제다요. <laughs> 멀쩡해 보이죠? 얘가 레드크라우스철화예요. 멀쩡해 보이는데 이래요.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분갈이를. 근데 얘도 제가 분갈이를 안 하고, 좀 놔볼래? 분갈이를 안 하고, 어떡하니, 너희들. 막 안타깝다. 일어서서 하면 팍 튕겨 나올 것 같은데 살살 하는 거예요. 제가 힘이 세거든요. 힘 없는 척 하는 거야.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힘으로 안 땡길게. 힘으로 안 땡길게. <laughs> 이 새끼들이 힘으로 땡겨야겠구만.
존말할 나와라. 아, 밑에 깔망 붙잡아 놓고 막 난리다 애들. 응? 깔망 잡혀있다 봐봐. 이거 봐. 이게 분이 너무 작았어. 철화잖아, 철화가. 철화는 성장을 미친듯이 하거든요. 내가 잘못한 걸로. 야, 뭐 흙이 요거밖에 안 남겨있었던 거야? 너 어디 갈래 근데? 큰 데다 넣어줄까? 기다려봐봐. 너희들 폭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줄게. 고생했어. 내 가방에 마스크 있나? 근데 애들 물 줘야겠다. 막 흙이 막 먼지가 날리네. 저번 주에 제가 뭐 했죠? 약 쳤거든요. 깍지약, 응애약. 살균이 아니고. 그래, 살균이 아니었어. 차에서 냄새가 계속 났거든. 내가 약대를 충전한다고. 일단 얘를 좀 버리고 너희들 다시 태어나는 거야. 아, 레드크라우스철화도 다시 태어날 기회를 주겠어. 아, 너는 왜 또 거기 꽂혀있니? 아, 빠져나와. 이 새끼들이, 이것들이 쌍욕을 들어야 말을 듣네. 이것들이. 자, 제 경건한 마음으로. 몇 분이야? 8분? 뭐 한 것도 없는데 8분이 흘렀을까? 아, 또 얘도 한참 걸리겠네. 하지만 대충 뜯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봐봐. 너희들 좀 떨어져 나와야겠다. 어떡하니. 다 말라버렸구나. 물이 부족해서 그런가? 응? 어떡하냐. 주인을 잘못 만났네. 나 많이 원망했냐? 에휴, 미안하다.
그래도 니네 살 깎아 먹으면서까지 버텨야지. 그렇게 말려버리면 어떡하냐. 응? 하엽 더 만들어 가면서 니네 살을 깎아 먹어야지. 나 죽네! 그러고, 응? 꺾어버리면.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보다는 물을 자주 준 편이다. 그거는 인정 좀 해주라. 크라우스. 크라우스? 이 새끼도 대답을 안 하네. 대가리는 이렇게 많은데 대답하는 놈이 한 놈도 없어. 알았다. 잘해줄게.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나 이거 다쳤죠. 아까 여기 치우다가 다쳤다고. 아, 또 철화하니까 또 멍 때리게 되네. 철화는 진짜 멍 때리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하엽, 아이고, 발로 찼어 내가. 아, 또 힘이 너무 세. 쓸데없이. 이제 나이 들면 남성 호르몬이 더 나올 거 아니에요. 얼마나 세질 거야. 힘도 세지고 목소리도 더 걸걸해지고, 이 새끼! 이러면 이제 남자가 그런 줄 알고 막 가던 사람 다 멈추지 않을까? 아, 야, 하엽 너무 많다. <laughs> 아우, 반성하게 되네. 아유, 진짜 하엽 떼기 싫으면 물을 좀 제대로 주든가, 그지? 내가 맨날 곰돌이 욕했는데 곰돌이 욕하면 안 되겠어. 또 반성하지? 5분도 반성 안 해. 아이고야. 여기 시골이라 경운기 소리가 막 나요. 들려요? 경운기가 털털털털 거리고 가고. 저는 어릴 때 경운기 타고 학교 가고 막 그랬는데, 그러실 분이 좀 계시려나? 경운기 타고 학교 가고, 버스도 막 타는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안내양 있던 시절에 버스 문 열어놓고 막 그냥 갔어요. 문을 못 닫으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얘 이거 봐. 공기불이 엄청났었어. <gasps> 어머, 내가 반성할게. 미안하다.
그랬구나. 애들이 외쳤구나. 근데 내가 몰랐구나. 아유, 씨. 아니, 그 실방이나 들어가서 수다나 떨고 있으니까 모르지. 우리 애가 이렇게 목마르다고 울고 있는데도 몰랐고. 오늘 아침에는 우리 강아지가 세상에 <laughs> 욕실에 바닥에 있는 물을 핥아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쟤 왜 저러고 저 물을 왜 먹지? 이러고 얘 물통 갔더니만은 물이 말라있어. 없어. <laughs> 그래갖고 이 새끼가 욕실 문 열리길 기다렸다가 문 열리자마자 뛰어가서 그 막 하수구 그 수채구멍에 있는 그 물 조금 남았잖아요. 그 더럽게 그걸 먹고 있더라고. 겁나 맛있게 쫙쫙쫙쫙쫙 이러면서 또 막 반성했거든요. 아이씨, 맨날 반성이야, 씨. 개한테도 미안하고 식물한테도 미안하고 그냥. 되게 막 미안했어. 정말 미안했어. 근데 그 물 담당이 제가 아니에요. 저는 산책 담당이고 산책이랑 밥 담당이고 물 담당은 누굴까요? 그녀죠. 근데 걔가 이제 시험 기간이잖아. 지금 시험 끝났거든요. 시험 기간이니까 내가 해줘야 되는 거였겠죠? 그럼 내가 반성하는 게 맞죠? 맞네요. 내가 잘못했네 또. 근데 애들은 잘하면서 제가 제 딸, 전 딸이 하나거든요. 근데 보면은 애들이 뭐 잘못되면 다 엄마 탓이라 그러더라. 진짜. 난 그거를 주변에서 봤거든요. 에이, 엄마가 뭘 잘못했겠지. 그랬는데, 어우, 시스템 이거 진짜 이거 코드 빼버리든가 해야지. 근데 내 딸도 나한테 그러더라고. 그리고 네가 그거 왜 엄마한테 화내? 그러면 엄마한테 화낸 게 아니래. 화낸 건데. 그리고 지금 말하고 싶지가 않대. 근데 지금은 <laughs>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요. 많이 낮았어. 그때는 뭐가 하나 씌어갖고 애가 그냥 사람이 아니었어 그때는. 지금은 인간이 된 거지. 어! 뿌직 소리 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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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깨먹었어. 어휴, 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여기 거 하얘 못 된다고 내 일부러 막 벌린 거 아니야. 아니라고. 막 기다고 막 그러시면 안 돼요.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털다가 지네들이 바작한 거야. 왜 이것도 곰돌이에서 갖고 온 건데 이때 한창 곰돌이네 내가 막 돈을 겁나 나를 때였거든. 곰돌이네가. 그때는 참 곰돌이 그 마사장이 예의 발랐어. 예의 바르고 깍듯하고, 그리고 좀 모르는 그 실방 막 모르는 거 있으면 조금 어리버리한 것처럼 막 그랬었어. 그리고 채팅글도 지금 이렇게처럼 빨리 캐치도 못했어. 근데 어느 순간 빨리 배우더라고. 역시 아무나 서울대 가는 거 아니야. 요즘 좀 그분이 좀, 응? 기억력 감퇴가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도 기본 똑똑함은 남아있어요. 아, 예쁘다. 그래도 뭐 물을 굶어도 이쁘네. 너 그러는 건 반칙 아니야? <clears throat> 이뻐도 뭐라 그러신다, 그지? 이쁜데? 너무 예쁜데? 너희들. 너는 살 수 있을까? 살 수 있을 것 같아. 오, 그렇지. 살아야지. 이봐. 이렇게 녹아버리면 되겠어? 줄기가 녹아버렸어, 이거 봐. 그냥 푹 심어줄게. 떼면은 일이 많아져. 너는? 너도 살 거야. 너는? 살고 싶은데 가능성이 낮아? 안 낮아? 너는? 죽기 직전이야. 아휴, 씨, 진짜 이거 죽겠는지? 죽겠는지? 에이, 너는 가셨어? 안 가셨네. 이 정도면야. 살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아우, 더러워진 거 봐라. 우리 너희들은 여기로 갈 거야. 여기로 갈 거야. 선택 여지는 없어. 왜냐면 너희들 빨간색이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 진짜야. 어디서 깨졌냐 너? 어디서 떨어진 거야? 요렇게? 그래, 요렇게 맞네. 폭 들어가자. 아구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애기들.
얼마나 이쁘다. 이렇게 이뻤어, 이 새끼들. 응? 이렇게 해갖고 사람 마음을 그냥 다 뺏어가 버리고. 또 분발해보자. 우리 언니 문자 왔는데? 친언니가? 꽃나래 다육에서 쇼핑을 했다는데? 아, 이런 문자를 곰돌이님이 싫어하십니다. 내가 개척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응? 내가 외도를 하니까 우리 식구들이 다 그냥 한 군데서 쇼핑을 안 해요. 근데 우리 언니 곰돌이 오고 보면 내가 불편해. 응? 막 그런 농담을 못 한단 말이야. 얼마나 뭐라 그러겠냐고. 정적인 언니들인데. 나랑 달라요, 성격들이. 우리 집에는 내가 별난 사람이야, 별난. 별난 딸이야. 여기 들어갈래? 푹. 잘했다. 너도? 푹. 그러니까 대가리들은 그냥 여기다 바닥에다 꽂아놔요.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지네들이 살 놈은 살고 죽을 놈은 죽고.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더 이상 얘네들한테 살아라 어쩌라 하는 거는 간섭이야, 간섭. 얘들이 살 운명이면 살고. 아이고 이쁘대. 야, 잘 어울린다. 아이고, 이게 좀 마감토를 좀 질질질 흘리지 않고 잘 넣는 방법이 있을까요? 침착하게 넣으라고? 천천히. 아이고, 알겠습니다. 천천히 침착하게 넣겠습니다. 아, 날씨 미쳤다, 씨. 아이, 해 뜨더니만 갑자기 또 추워져, 씨. 바람 불면서, 씨. 와, 땀에 겁나 이쁜가, 잉. 겁나 이쁜데 너 요 빵꾸가 났네. 여기 채워라, 니가. 채워야 된다, 너. 너한테 일을 줬다, 내가. 아, 땀에 이쁘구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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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레드크라우스 나가신다. 이것도 우리 노경민님 글씨 같아요. 노경민님 글씨 같아요. 맞죠? 글씨 잘 쓰시죠? 역시 교사를 하셨다니 글씨도 참 이쁘게 정갈하게 쓰셔. 아드님은 왜 그래요, 근데? 잠시만, 우리 애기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예쁩니다. 예쁩니다. 레드크라우스철화 여기다 식재했어요. 아까 막 칠레 한 애들 다 푹 묻어버렸어요. 예쁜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레드크라우스철화 식재 끝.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